아이고.
먹고 싶은 사람이 알아서 따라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래.
아니, 술이 이쪽에 많이 있겠지. 여기.
아, 그치. 뒤에 야, 너 뭐, 어디까지 따니?
이렇게 많이 따른다고?
아, 그럴 수 있지.
아, 미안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천천히 빨리 먹어.
짠!
아이.
짠. 일단 짠.
생일 축하합니다. 제일 빠른 사람.
너지?
아, 그러네.
음,
먹어야지.
음 맛있네.
응.
내가 좋아하는
맛있어, 맛있어.
우니부터 먹어보자.
회 한 점 먹어보자.
이게 왜 이렇게 얼룩덜룩.
음, 이게 좀 가공 과정이라 그래서.
아, 너무 맛있겠다.
혹시 여기 와사비 없었어?
여기 안에 들어가 있었을걸? 그게 섞인 걸걸? 여기 건더기가 보이는데?
음, 회 괜찮네.
응.
여기 찍어 먹었어?
아니, 나 아무것도 안 찍었어.
그냥 먹었어?
음.
형 은희 좋아하잖아. 너네 왜 이렇게
여기까지만 해.
응, 안 나와.
김밥 오래 씹어, 씹어 먹어?
우니만 느끼려고.
응.
아, 그래?
근데 진짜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.
음.
응.
음,
음, 맛있네.
음, 맛있다. 이모님이 많이 주셨다 했어.
아, 이거 내가 사진이 안 되니까 사진 안 아무도 안 찍는구만.
이러면 스토리를 올릴 수가 없는데.
그렇네.
응.
이거라도 올려봐.
회도 좀 찍어줘.
근데 아이유 노래 개 많이 나올 건데.
그럼 되지 뭐.
그래, 고마워. 취향 존중해줘서.
아이유 노래 좋다.
응.
나도 아이유 노래 좋아해. 응.
난 거의 모든 곡의 가사를 다 아는 것 같아.
어?
아이유 노래?
응.
그러면 놀 돌아가.
들이.
이 사람 누구야? 김동률?
김동률.
아, 너 회가 너무 맛있는데?
응.
응.
진짜 안 그래도 회 먹고 싶었는데.
회 너무 맛있더라.
맛있다.
음.
응.
끈적끈적하고.
너무 멀지 않니?
아, 저 얘가 왜 이렇게 큰 거 샀어?
그거밖에 없어서.
나무.
너무 웃기다. 술 좋아하는 한의사가 좋은 한약재 아낌없이 다 만든 효과 좋은 한방 숙취해소제래.
응. 나는 나름 잘 맞는 것 같아, 나한테는.
그래?
어.
아니, 너무 설득력 있잖아, 이거.
아,
다들 털어먹는군. 야?
응.
오로나민C 탄산이지?
응.
이게 탄산이야?
응. 탄산 있는 오로나민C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안 탄산 같지?
그래서 내가 이거 먹자마자 디파오야
야, 나 물이랑 먹을게. 그럼 나 안 그래도 환 못 먹어.
후회, 후회한다.
아이, 그래.
나도 나눠서, 나눠서 먹게?
신.
응.
그래, 그렇게.
아니, 오로나민씨가 원래 이렇게 탄산이 셌나?
응.
탄산이 세다고?
거의 그냥 콜라 수준인데?
난 방금 먹을 때 탄산이 있었나 생각하고 있는데.
야, 이걸 어떻게 한 입에 다 먹었냐?
콜라는 아니지만 아무튼 쎄.
그렇게 신기해.
그래서 이거를 그냥 털어 넣어가지고 <laughs> 힘들었어.
<laughs> 너무 웃기다 우리.
난 이 정도는 물 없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저 정도?
그건 아니야.
근데 나 원래 물 없이 알약 먹어.
그럼 그냥 씹어 먹어?
아, 나도 알약은 먹는데 물 없이.
아니 아니 아니. 어, 침 모아서 먹지.
식도에 붙어 죽어 너네.
근데 화는 나 못 먹어.
식도 천공 생긴다고 조심해.
아, 진짜?
어. 일단 사진부터 찍어 그러면.
아, 이거 자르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.
어, 이거 뭐 찍었어야 돼. 이미 늦었어.
너네 사진을
우리 도대체 몇 차까지 먹는 거야?
엉덩이가 좀 세.
어, 야, 이거 좀 열어줘봐. 나도 고- 나 고통을 잘 못 참긴 해.
보통 잘 참아야 돼.
어? 나 잘 못 참아.
이렇게까지 떨어. 그치, 생각보다 되게 세지.
어, 좋은 것 같아.
어, 좋아.
나 고통 진짜 잘 참는데.
안 돼.
이거 봐. 초코나무숲부터 먹잖아.
너 없이 난 안 돼.
뉴 슈팅스타 뭐가 달라졌을지 궁금하네. 어, 뭐가 없었나 보다.
근데 왜?
요거트는 대체 맛이었는데.
아, 그러네.
그거 요거트야?
어?
이걸
이게
아니
요거트.
요거트
소금 우유일 수도 있어.
소금만 소금일 수 있지.
소금 우유?
아, 그런가?
그거 뭐야?
소금 우유 아이스크림이라고 있길래 그냥 시켰어.
소금 아이스크림 원래 막 있어. 저때 나 씻고 나서 넣을게 한 거야?
야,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? 특아구탕 먹을걸.
아니, 여기가 아기 간 아니냐고 해서 너
이건 너 거지.
이거?
나눠줄게.
먹어 그냥.
어.
칸 맛있지.
먹어도 되는 거야 이제?
응, 먹어봐.
응.
뭐야?
대박.
세상에 미쳤다, 진짜.
먹어 먹어. 응. 이건 뭐지?
근데 아구탕도 진짜 시원하잖아.
음.
그런 것 같아.
굉장하네.
아, 미쳤다.
아,
맛있어.
소주 각인데?
음, 맛있네.
와.
미쳤다.
아, 야, 미나리랑 콩나물이 있으면 말 다 했지.
어.
아,
음.
맛있다.
응.
맛있어. 아, 시원해.
어, 이거 안에 들어있어.
네, 맛있게 드세요,
감사합니다.
인서트.
일로 나.
엄마 이거 기념품 촬영하는 거야?
응.
<laughs> 기념품이야, 이거?
바뀌지 않았어? 그 미역국이었어?
미역국?
이거 언제 찍어 먹냐고?
천 년 전에?
따뜻해.
봐, 봐, 봐. 이런 거 봐. 너는 다 똑같아.
어.
아, 까비, 까비,
눈치 빨라 그랬지. 그러니까 나쁘지.
행정학 빨라 했더니.
그런 생각을 한 김규모 같아.
그러니까. 잘 만났다 너.
아, 맛있네.
천생연분.
인도 사람들이 손톱칼을 개맛있다고 다 놀라워하는.
그럴 수 있지.
그대의 눈동자에 바로.
다 해주나? 아, 내가 거기는 찾아가는 케이티엑스 배송밖에 안 해주는데.
몰라. 그리고 감자빵이랑 그 전주 초코파이랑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.
일 등이 뭐였어?
소장용으로 이거 하자.
제일 먼저 빠진 게 감자빵이었던 거예요.
아, 그래? 그 정도야? 맛있나 보네.
이거 그냥 내 소장용이야, 얘들.
뭐라고?
더 멀어질 수가 없네.
네.
저희는
오십 년 뒤에 나의 안녕.
오십 년 뒤에.
아, 오십 년 뒤에 난 죽을 수도 있구나.
돌아오는 국제에 와 있고요. 이번 부산 여행의 마지막 마지막 코스입니다.
그래? 죽을 수도 있지. 삼십 년, 삼십 년 뒤에 나의 안녕. 자, 삼십 년 뒤에 본인에게 인사하세요.
삼십 년 뒤면 내가
년 뒤에?
응.
몇, 몇 살이야?
육십삼.
육십삼 살.
육십사?
응.
육십사 살?
안녕, 육십사 살의 선영이.
육십사. 편하게 살고 있지? 그럴 거라고 믿는다.
뭐하고 살고 있을까?
인생의 황금기를 맞아서 아무것도 안 해도 돈이 들어오는 그런 삶을 <laughs> 살고 있겠지.
돈이 이프피데이. Everyday 이프피데이를 해도.
아주 좋다.